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플레이 볼게요. 지난번에 이 극복의 증표 4개를 모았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사당, 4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지점으로 찾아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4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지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제가 찾을 수 있을지. 일단 시커스톤으로 현재 위치가 여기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4개의 사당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교차점이 이제 여기 어디일 것 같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가 지금 성이잖아요. 그쵸? 왠지 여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회생의 사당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워프하기. 자, 이 워프할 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뛰어가지 않아도 되고 <laughs> 아주 편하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로딩이 있다는 건 조금 흠이죠. <laughs> 자, 로딩 끝났고요. 자, 처음에 시작했던 곳으로 이동했고요. 자, 달려 달려. 그리고 이 게임을 킬 때마다 그래픽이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거든요. 올라갈 때 땀 흘리는 것도 너무 귀엽고요. 자, 이쪽으로 가서 이제 교차점, 아마 저 처음에 봤던 저 성이 제 생각엔 교차점일 것 같거든요. 그쵸? 여기 요 성. 자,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영차 영차. 그리고 가는 길에 조금 페레들이 있으면 패면서 가볼게요. <laughs> 페레들이 있으려나? 샤. 이쪽으로 해서 지금 이동할 수 있네요. 여기 지금 나오거든요. <laughs> 자, 무기를 일단 얘네는 좀 약한 애들이니까 도끼로 때려줄게요. 아야! 일로와! 빠샤! 오케이, 죽였고요.
지금 저쪽으로 올라가서 저기 끝에 있겠죠. 자, 오, 여기 지금 자고 있거든요. 헤헤. 와, 와, 와. 자다가 정신없지? <laughs> 와. 오케이. 조금 미안하네요. 자고 있는 애를 때려가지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제가 지나가야 되니까요. 오, 저기 뭔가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오, 잘 찾아온 것 같아요. 자, 기도하기. 오, 엄청 예쁜 빛이 들어오고요. 시련을 넘어서고 극복의 증표를 얻은 자여, 그대에게 힘을 내리겠습니다. 이미 극복의 증표 4개를 지니고 있는 모양이군요. 그 극복의 증표 4개와 바꾸어 원하는 힘을 내리겠습니다. 저는 스태미나 그릇을 늘려볼게요. 이게 막 산 올라가거나 뭐 할 때 이게 스태미나가 딸리면은 올라가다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 먼저 올려볼게요. 스태미나 그릇을 늘리는 건가요? 예! 그럼 원하는 힘을 내리겠습니다. 오, 뭔가 선물이 하늘에서 내려왔고요. 스태미나의 그릇, 시련을 극복함으로써 습득한 새로운 힘, 스태미나 게이지 상한이 늘어난다. 오, 스태미나 게이지 상한이, 오, 여기 조금 더 늘어났나봐요. 예, 가도록 하세요. 부디 이 하이랄의 안녕을. 그러고 보니까 할아버지 만나러 온 건데, 지금 다행히 할아버지 소리가 나거든요. 지금 살짝 놀랬네요. 여신의 축복을 받아 한층 믿음직스러워졌군. 난 여기 있네. 얼른 올라오게나. 자, 할아버지가 올라오라고 하네요. 뭐야? 저기 하늘에 지금 있나봐요. 그러면은 어떻게 올라가지? 저쪽 위에 있는데? 그러면 벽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이 벽을 타고 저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가자! 올라가자! 영차! 영차! 오, 영차! 영차! 엄청 땀 흘리면서 열심히 올라가거든요. 영차! 영차! 저 꼭대기에 지금 할아버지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영차. 할아버지는 여기 어떻게 올라갔지? 기운도 없을 텐데 할아버지가 대단한 것 같네요. 영차, 영차. 오케이. 영차, 영차. 오, 거의 다 왔거든요? 영차, 영차, 영차. 오, 스태미나가 지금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오, 조금 쉬었다가, 오, 저기 할아버지 뒷모습 보이네요. 영차, 영차, 영차. 제가 이쪽으로 올진 몰랐겠죠? <laughs> 손 놓기. 오케이.
ほほほほ。
허허허, 대단하군.
さすがさすが。
그럼
では、わしの本当の姿を見せるとするか の。
내 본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까. 갑자기 목소리가 멋있어졌네요, 할아버지가.
我が名はノームブス・フォレームス・ハイラル。
내 이름은 노암 보스포라무스 하이랄.
かつてこの地にあった 国ハイラル、その最後の王。
한때 이 땅에 존재한 나라 하이랄, 그 마지막 왕이다. 오, 이 할아버지가 왕이었대요. 눈부시네요. 오, 하이랄 왕. 오, 엄청 멋있게 변했거든요. 최후의 왕.
この国は100 年前、大厄災によ って滅んだと言うたな。
이 나라는 100년 전 대재앙에 의해 멸망했다 라고 말했었지.
わしはその時に命を失い、今や 魂だけの存在となってしまった。
나는 그때 목숨을 잃고 지금은 영혼뿐인 존재가 되었다. 아, 이게 영혼이래요. 오.
記憶の確かで ないお主に全て を語れば混乱する。
기억이 온전치 못한 그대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하면 혼란스러울 터.
そう考え、わし は仮の姿をとっていたのだ。
그리 생각하여 다른 모습을 취하고 있었던 것이다. 아, 연기했네요.
許せよ。
용서해라.
今こそ話そう。
이제 이야기하지. 100년 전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100 年前、何があったのか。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100년 전에 젤다의 전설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거든요.
厄災ガノン の正体。
재앙 가논의 정체.
それは 太古の昔、この国に生まれた魔 王が怨念と化して復活した姿なのだ。
그것은 아주 먼 옛날 이 나라에서 태어난 마왕이 원념으로 변하여 부활한 모습이다. 오, 마왕이래요, 마왕.
ガノンは伝説やとぎ話に現れる ものとして語り継が れてきた。
본디 가논은 전설이나 동화 속에서나 등장하는 자라고 알려져 있었지.
だがある時、王国の 占い師が一つの予言を告げたのだ。
하지만 어느 날 점술사로부터 하나의 예언을 듣게 되었다.
大地に厄災ガ ノン復 活の兆しあり。
대지에 재앙 가논 부활의 징조가 있노라.
だがガノ ンに抗する力もまた大地に眠る。
그러나 가논에 대항할 힘 또한 대지에 잠들어 있으니.
我らは 予言に従って発掘を行った。
우리들은 예언에 따라 발굴을 시작했다.
その結果、遠き祖先 の手により作られた遺物がいくつも発見された。
그 결과 아주 먼 선조에 의해 만들어진 유물을 상당수 발견했지.
人が操る獣をかたどった4体の 巨大異物神獣。
사람이 조종하며 짐승을 본뜬 4개의 거대 유물 신수. 신수를 발견했대요.
自らの意志で敵と戦 うからくりの兵士ガーディアン。
스스로의 의지로 적과 싸우는 기계병사 가디언. 가디언 신수.
それらは我が 国で長きにわたり語られてきた伝説と見事に符合していた。
그것들은 오랜 옛날부터 이 나라에 전해지던 전설과 정확히 들어맞았다. 아하, 전설과 정확히.
封印の力を持つ王家の姫と大麻の剣に選ばれし騎 士、彼らは遥かな太 古異物たちと共にまこと ガノンを封印していたのだ。
봉인의 힘을 지닌 왕가의 공주와 테마의 검에게 선택받은 기사. 그들은 아주 먼 옛날 유물들과 함께 가논을 봉인해 두었던 것이다. 아, 가논을 봉인했다고.
100年前の王国に は力の継承者である姫と 才能ある 騎士がいた。
100년 전에 왕국에는 힘의 계승자인 공주와 재능 있는 기사가 있었다.
そこで我らも 祖先に倣った 陣を張ることにしたのだ。
그래서 우리도 선조들처럼 진을 치고 기다리기로 하였다.
ハイラル中から特に優れ た能力を 持つ4 人を選び出し、神獣を操る任につけ、そして姫を長とし、彼らを英 傑と名付けて結束を固めた。
하이랄 내에서 특별히 우수한 능력을 지닌 4명을 뽑아 신수를 조종하는 임무를 맡겼고, 또 공주를 필두로 그들을 영걸이라 이름 붙여 결속을 다졌다. 아하.
姫と5人の英傑が揃うことで、 厄災は封印できるはずだ。
공주와 5명의 영걸이 모임으로써 재앙을 봉인할 수 있었 터였다.
だ が狡猾なガノン、我らの想像を超える策をもって復活したのだ。
오, 저게 재앙 가논이네요. 하지만 교활한 가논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부활했다. 오, 엄청 무섭게 생겼어요. 오, 오잉?
奴はハイラル 城の地下 深くか ら現れた。
녀석은 하이랄 성의 지하 깊은 곳에서 나타났다.
そしてガーディアンと四神獣を 乗っ取り襲いかかってきたのだ。
그리고 가디언과 사신수를 빼앗아 습격해왔지. <gasps> 아, 빼앗겼네요. 무기를 다.
城の民や神獣の英傑たちは命を落とし、選ばれし騎士も姫を 守るために 傷つき倒れてしまう。
성의 주민들과 신수의 영걸들은 목숨을 잃었고, 선택받은 기사도 공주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부상을 입고 쓰러져 버렸다.
こうして ハイラル王 国は厄災ガノンに壊滅させられたのだ。
이리하여 하이랄 왕국은 재앙 가논에 의해 괴멸당한 것이다. 아하.
しかし生き残った姫はなおも一人でガノンに立ち向かった。
하지만 살아남은 공주는 그럼에도 홀로 가논에게 저항했다.
リンク、後を託します。
링크, 뒤를 부탁합니다.
あなただけが最後の 希望。
당신만이 마지막 희망. 부디.
どうか。
아, 공주 혼자서 저 나쁜 녀석을 봉인한 건가요?
姫の名は ゼルダ、わしの娘だ。
공주의 이름은 젤다. 나의 딸이다. 아, 젤다가 공주였어요.
そして最後までゼルダを守ってくれた騎士、それがお主だ、リンク。
그리고 마지막까지 젤다를 지키던 기사. 그것이 그대이다. 링크. 아하.
あの日、お主の命運は一度尽きた。
그날 그대의 운명은 한번 끝났었다.
だが、こ の大地の祠に運ばれ、100年をかけてようや く蘇生を果たしたの だ。
하지만 이 대지의 사당으로 옮겨진 후 100년에 걸쳐 비로소 소생하게 된 것이지. 아, 100년 동안 그대가 눈을 뜨고 난 후 몇 번인가 들었을 인도하는 목소리.
お主が目覚めて より幾度か耳にした導きの言葉。あれは今もハイラル城でガノンを抑 え続けているゼルダの 声だ。
그것은 지금도 하이랄 성에서 가논을 억누르고 있는 젤다의 목소리다. 아, 공주의 목소리래요.
だがゼルダの力はじきに尽きる。
링크, 링크 하던 그 목소리. 하지만 젤다는 곧 힘을 다하게 될 터.
その時、奴は完全に復活し、 この国は今度こそ滅んでしまうだろう。
그때 녀석은 완전히 부활하여 네 나라는 결국 멸망하게 되겠지. 아하, 링크여, 나라를 지키지 못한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リンクよ、国を守れなかった わ しに言えたことではないが、それでも頼みたい。
그럼에도 부탁하고 싶구나.
ガノンを倒し、民を、そして娘を救ってやってくれ。
가논을 쓰러뜨려 사람들을 그리고 나의 딸을 구해다오. 아하.
だが、今なお四神獣はガノンに奪われたまま、ハイラル城でも多くのガーディアンが動き続けておる。
하지만 아직도 사신수는 가논에게 빼앗긴 상태. 하이랄 성에도 많은 가디언이 돌아다니고 있지.
今のお主がす ぐにあの城へ行くのは 厳しかろう。
지금의 그대가 바로 성으로 향하는 것은 버거울 터.
まずはここより東 の地にある 村を訪ね るのだ。
우선 이곳으로부터 동쪽 땅에 있는 마을을 찾도록 해라.
村の名はカカリコという。
마을의 이름은 카카리코.
そこに住む インパとい う者がお主 の行くべき道を示してくれるだろう。
그곳에 사는 임파라는 자가 그대가 가야 할 길을 알려줄 것이다.
カカリコ村の場所はシーカーストーンのマ ップに記されておる。
임파를 찾아야 되나봐요. 카카리코 마을의 장소는 시커스톤의 맵에 나타나 있다.
まずあの双 子山 を越え、道沿いに北へ進むのだ。
우선 저 쌍둥이 산을 넘어 길을 따라 북쪽으로 향하도록 해라. 쌍둥이 산을 넘어서 북쪽으로 향하라고 하네요.
おお。
자, 약속한 패러세일이다. 오, 드디어 패러세일 주나봐요. 패러세일. 시작의 대지에서 하이랄 왕으로부터 물려받았다. 바람을 타고 하늘을 활강할 수 있는 아이템. 공중에서 X를 눌러 사용한다. 오호, X를 누르면 공중에서 사용할 수 있대요. 메인 챌린지 고립된 대지 완료했네요. 이걸로 이 대지의 절벽을 뛰어내릴 수 있을 터. 점점점. 그대에게 전해야 할 말은 이게 끝이다. 그럼 부탁하마, 링크. 아하, 할아버지 사라지네요. 하이랄 왕. 오. 그리고 새로운 챌린지가 열렸고요. 오. 두 개 열렸네요. 새로운 챌린지가. 자, 가논 토벌이라는 챌린지하고 임파를 찾아서라는 챌린지가 생겼어요.
관원토보를 누르니까 저쪽에서 표시가 되고요. 근데 저건 지금 못 잡는다고 했고, 인파를 찾아서를 클릭하니까 저쪽에 표시가 되네요. 아까 저쪽으로 가라고 했었죠. 일단 패러세일을 받았으니까 한번 사용해 볼게요. X를 누르면 된다고 했거든요. 점프 X! 오, 날아간다! <laughs> 와, 엄청 멋있거든요. 슈. 와, 저쪽에 지금 저게 사당인가요? 오, 저기까지 날아가 볼게요. 와, 엄청 멋있거든요. 오, 날아간다. 와, 아, 패러세일을 이렇게 사용하는 거네요. 한 번 더. 오, 우와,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저기 뭐 사당이 있는 것 같고, 오, 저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오, 죽는다. 자, 숨어야지, 숨어야지. 오, 와, 됐어, 됐어. 쏘지마, 쏘지마. 오, 숨었고요. 자, 이쪽에 사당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오, 쏘지마, 쏘지마. 오케이. 사당 발견했고요. 아, 이거 저번에 왔던 사당인가? 그러네요. 저번에 왔던 사당이네요. <laughs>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 해볼게요. 그럼 안녕!